2010년 8월 말 창원의 마산합포구는 숨막히는 무더위에 휩싸여 있었다. 태양은 하늘 높이 떠 있었지만 그 빛은 이수진의 작은 아파트 안까지는 도달하지 못했다. 좁은 거실의 낡은 커튼은 햇빛을 막았고 대신 끈적한 공기와 무거운 침묵이 공간을 채웠다. 이수진은 소파에 앉아 손톱을 물어뜯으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은 피로로 충혈되어 있었고 마음은 몇 년간 쌓인 갈등의 무게로 짓눌려 있었다. 거실 저편에서 그녀의 재혼 남편 최민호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의 발걸음은 비틀거렸고 손에는 소주병이 들려 있었다. 밤늦게까지 이어진 술자리의 흔적이 그의 얼굴에 고스란히 남아 있었다. 수진은 고개를 돌리며 그의 시선을 피했다. 최민호의 존재는 그녀에게 위협이자 고통이었다. 그들의 결혼은 처음부터 사랑보다는 타협에 가까웠다. 수진은 딸을 위해, 안정된 가정을 위해 그와 결혼했지만 그 선택은 그녀를 점점 더 깊은 절망으로 몰아넣었다. 또 어디 갔다 온 거야? 최민호의 목소리가 거실을 갈랐다. 그의 말투는 날카롭고 적대적이었다. 늦게 들어와서 집을 뭐 어쩌겠다고? 수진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의 입술은 굳게 다물어졌고 손은 무릎 위에서 주먹을 쥐었다. 그녀는 늦게 귀가한 것이 아니었다. 딸을 학원에 데려다주고 시장에서 장을 보고 집안일을 하느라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뿐이었다. 하지만 최민호에게는 그런 설명이 통하지 않았다. 그는 언제나 그녀를 비난할 이유를 찾았다. 넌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그가 말을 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술기운에 더 거칠어졌다. 알코올 중독자 같으니라고. 정신병원에 쳐넣어야겠어. 거기가 내 자리야. 그 말은 수진의 가슴을 찔렀다. 그녀는 알코올에 의존한 적이 없었다. 하지만 최민호는 그녀를 깎아내리기 위해, 그녀의 자존감을 짓밟기 위해 그런 말을 반복했다. 수진은 자리에서 일어섰다. 더 이상 이곳에 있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문을 향해 걸음을 옮겼다. 나갈게요. 그녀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어딜? 최민호가 소리쳤다. 그는 비틀거리며 그녀 앞을 가로막았다. 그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다. 내 말 안 들려? 넌 여기서 꼼짝도 못해. 수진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공포와 분노가 뒤섞여 그녀의 숨을 옥죄었다. 그녀는 다시 문을 향해 몸을 돌렸지만 최민호가 그녀의 팔을 거칠게 붙잡았다. 놔요. 수진이 소리쳤다. 그녀는 그의 손을 뿌리치려 했지만 그의 힘이 더 셌다. 실랑이가 이어졌다. 좁은 거실은 그들의 격앙된 목소리와 몸부림으로 가득 찼다.
2010년 8월 29일 오후 1시 30분. 그 순간은 수진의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았다. 실랑이 중 그녀는 최민호를 힘껏 밀쳤다. 그녀의 손바닥이 그의 가슴을 강하게 쳤고 그는 뒤로 비틀거리며 넘어졌다. 그의 머리가 바닥에 부딪히는 둔탁한 소리가 울렸다. 최민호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의 눈은 반쯤 감긴 채로 멈춰 있었다. 수진은 숨을 헐떡이며 그를 내려다보았다. 그녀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했다. 그는 죽은 걸까? 아니면 그냥 기절한 걸까? 그녀는 그의 가슴에 손을 대보았다. 심장이 뛰지 않았다. 공포가 그녀를 집어삼켰다. 그녀는 무릎을 꿇고 그의 얼굴을 흔들어 보았다. 민호 씨, 일어나요. 제발. 하지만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 시간이 멈춘 듯 했다. 수진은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얼굴을 감쌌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지만 흐르지 않았다. 그녀는 울고 싶었지만 그럴 자격이 없다고 느꼈다. 그녀는 방금 무슨 짓을 한 걸까? 그녀는 살인자가 된 걸까? 거실은 여전히 숨막히게 조용했다. 창밖에서는 아이들이 웃으며 뛰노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하지만 수진에게는 그 소리가 멀게만 느껴졌다. 그녀는 최민호의 차가운 몸을 내려다보며 서 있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분노와 공포가 뒤엉켰다. 최민호는 그녀를 괴롭혔고 그녀를 모욕했다. 하지만 이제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고요함은 그녀를 더 두렵게 만들었다. 수진은 주방으로 걸어갔다. 그녀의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이상하게도 단호했다. 그녀는 서랍을 열고 비닐봉지를 꺼냈다. 그녀의 손은 떨렸지만 마음은 이미 결정을 내린 듯 했다. 그녀는 최민호의 머리에 비닐봉지를 씌웠다. 그의 숨이 완전히 멎을 때까지 그녀는 움직이지 않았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알 수 없었다. 5분이었을까, 10분이었을까? 그녀는 그저 기다렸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몸은 완전히 굳었다. 수진은 비닐봉지를 치우고 다시 그의 얼굴을 보았다. 그의 눈은 여전히 반쯤 감겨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는 그녀를 비난하지 않았다. 그는 더 이상 그녀를 위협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 해방감은 오래가지 않았다. 공포가 다시 그녀를 덮쳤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하나? 시신을 어떻게 해야 하나? 그녀는 딸을 떠올렸다. 10대인 그녀의 딸은 곧 학원에서 돌아올 것이다.
딸이 이 광경을 보면 안 된다. 수지는 숨을 깊이 들이쉬고 마음을 다잡았다. 그녀는 최민호의 시신을 거실 한쪽으로 끌었다. 그의 몸은 무거웠고 그녀의 팔은 금세 지쳤다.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그녀는 이 상황을 정리해야 했다. 그녀는 딸을 지켜야 했다. 수지는 전화기를 들었다. 그녀의 손가락은 떨렸지만 친정집으로 전화를 걸었다. 나 좀 도와줘. 그녀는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절박함이 묻어 있었다. 그녀는 남동생 이정훈에게 도움을 청했다. 정훈은 정신지체 2급 장애를 가지고 있었지만 누나를 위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날 오후 정훈이 아파트로 도착했다. 그는 누나의 창백한 얼굴을 보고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했다. 누나, 무슨 일이야? 그의 목소리는 걱정으로 떨렸다. 수지는 그를 거실로 데려갔다. 최민호의 시신이 바닥에 누워 있었다. 정훈의 눈이 커졌다. 누나, 이게 뭐야? 수지는 차분히 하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도와줘, 정훈아. 이걸 처리해야 해. 정훈은 망설였지만 누나의 눈빛에서 결심을 읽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두 남매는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들어섰다. 다음 날 아침 8월 30일 수지는 딸을 등교시켰다. 평소처럼 미소를 지으며 민지를 배웅했지만 그녀의 내면은 무너져 있었다. 민지가 집을 나서자 수지는 친정집으로 향했다. 그녀는 창고에서 톱과 칼을 챙겼다. 다시 아파트로 돌아온 그녀는 숨을 깊이 들이쉬었다. 그녀는 최민호의 시신을 해체해야 했다. 그 생각만으로도 속이 울렁거렸지만 그녀는 마음을 굳게 먹었다. 시신은 더 이상 그녀의 남편이 아니었다. 그것은 처리해야 할 물건이었다. 수지는 톱을 들고 시신 앞에 앉았다. 그녀의 손은 떨렸지만 이를 악물고 작업을 시작했다. 톱날이 살을 파고드는 소리는 그녀의 귀를 찔렀다. 그녀는 눈을 감고 이를 악물었다. 그녀는 시신을 8토막으로 나누었다. 각 조각을 여행용 가방, 시장 바구니, 비닐봉지에 나누어 담았다. 정우는 그녀 곁에서 무거운 가방을 옮기는 일을 도왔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손은 떨렸지만 그는 누나의 지시를 따랐다. 누나, 이거 정말 괜찮은 거야? 정군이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수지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다음 단계를 생각했다. 그들은 시신 조각이 담긴 가방을 차에 실었다. 수지는 경남 함안에 있는 친정집 창고로 차를 몰았다.
창고 문을 열고 그들은 가방을 조심스럽게 안으로 옮겼다. 어두운 창고 안 시신은 영원히 숨겨질 것 같았다. 하지만 죄책감은 수진을 놓아주지 않았다. 그녀는 집으로 돌아와 샤워를 했다. 뜨거운 물이 그녀의 몸을 적셨지만 마음속 찝찝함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보았다. 눈 밑에는 다크서클이 깊게 패여 있었고 눈빛은 공허했다. 그녀는 자신이 누구인지 알 수 없었다. 그녀는 정말 살인자일까? 아니면 그저 절박했던 한 여인일 뿐일까? 8월 31일 수진은 더 이상 혼자 이 무게를 감당할 수 없었다. 그녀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다. 나 사람을 죽였어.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단어는 횡설수설 이어졌다. 친구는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다. 수진아, 무슨 소리야? 진정해. 하지만 수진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공포는 장난이 아니었다. 친구는 망설이다 결국 창원 중부경찰서에 전화를 걸었다. 수진은 전화를 끊고 소파에 주저앉았다. 그녀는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눈물이 흘렀지만 소리는 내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이 저지른 일을 되돌릴 수 없음을 알았다. 그녀는 딸을 생각했다. 민지는 이제 어떻게 될까? 그녀는 정훈을 생각했다. 그는 왜 누나를 따라야 했을까? 그녀의 마음은 죄책감과 후회로 가득 찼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 그녀의 선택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았다. 창고에 숨겨진 가방들은 그녀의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 비밀은 오래 숨겨질 수 없었다. 경찰은 곧 그녀의 문을 두드릴 것이고 그녀의 삶은 완전히 무너질 것이다. 수진은 그 사실을 알았다. 그리고 그 사실은 그녀를 더 깊은 절망으로 몰아넣었다. 창원의 하늘은 8월 31일 아침에도 여전히 잿빛 구름으로 뒤덮여 있었다. 이수진은 아파트의 낡은 소파에 앉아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그녀의 손은 전화기를 쥐고 있었지만 이제 더 이상 누구에게 전화할 용기가 없었다. 전날 밤 그녀는 친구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나 사람을 죽였어. 그 말은 그녀의 입에서 떨어지자마자 돌이킬 수 없는 무게로 그녀를 짓눌렀다. 친구의 놀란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울렸지만 수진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그녀는 전화를 끊고 어둠 속에서 홀로 떨었다. 창원 중부경찰서는 친구의 신고를 받고 즉시 움직였다. 형사들은 이수진과 최민호가 사는 마산합포구의 아파트로 출동했다. 그들은 아파트 관리실에서 CCTV 영상을 확보했다.
8월 29일 오후 수진이 여행용 가방과 비닐 가방을 들고 아파트를 나서는 장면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다. 다음 날 8월 30일에는 그녀가 비닐봉지를 손에 들고 다시 밖으로 나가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하지만 최민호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다. 그의 마지막 흔적은 아파트 복도에서 사라진 듯 했다. 형사들의 눈썹이 찌푸려졌다. 이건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니었다. 경찰은 수진을 소환했다. 조사실은 차갑고 삭막했다. 형사 김태호는 책상 너머에서 수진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은 날카로웠지만 목소리는 의외로 부드러웠다. 이수진 씨, 최민호 씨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 그의 질문은 단도직입적이었다. 수진은 고개를 들어 형사를 보았다. 그녀의 눈은 충혈되어 있었지만 표정은 이상하리만큼 담담했다. 죽였어요. 그녀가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림 없이 평온했다. 제가 민호 씨를 죽였어요. 그리고 시신을 처리했어요. 김태호 형사는 순간 숨을 멈췄다. 그는 수많은 사건을 다뤄왔지만 이렇게 담담하게 살인을 자백하는 사람은 드물었다. 그는 수진의 얼굴을 살폈다. 그녀의 눈빛에는 후회와 공포가 뒤섞여 있었지만 동시에 체념이 깃들어 있었다. 어떻게 처리했죠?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수진은 시선을 바닥으로 떨어뜨리며 대답했다. 시신을 잘랐어요. 그리고 함안에 있는 친정집 창고에 숨겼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다. 마치 그 단어들을 입 밖으로 내뱉는 것만으로도 그녀의 영혼이 갈기갈기 찢기는 듯 했다. 경찰은 즉시 현장 검증에 나섰다. 함안의 친정집 창고로 출동한 형사들은 낡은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다. 어두운 창고 안에는 여행용 가방과 비닐봉지가 어지럽게 쌓여 있었다. 형사들은 조심스럽게 가방을 열었다. 그 안에는 최민호의 시신 조각들이 들어 있었다. 잘린 팔, 다리, 몸통. 형사들조차 그 광경에 숨을 삼켰다. 냄새는 코를 찔렀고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다. 수진의 말이 사실이었다. 하지만 형사들은 한 가지 의문을 떨칠 수 없었다. 과연 39세의 여성이 혼자서 이런 일을 할 수 있었을까? 김태호 형사는 수진의 진술을 다시 검토했다. 그녀는 단독 범행이라고 주장했지만 세부 사항에서 모순이 드러났다.
시신을 해체하고 무거운 가방을 옮기고 창고까지 운반하는 과정은 그녀 혼자 하기에는 무리였다. 체격도 크지 않은 그녀가 그런 일을 홀로 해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웠다. 이수진 씨, 김 형사가 다시 물었다. 정말 혼자 한 겁니까? 도와준 사람이 있지 않나요? 수진은 고개를 저었다. 없어요. 저 혼자 했어요. 하지만 그녀의 눈은 불안하게 흔들렸다. 경찰은 수진의 진술을 하나씩 파헤쳤다. 아파트 CCTV를 다시 분석하고 그녀의 통화 기록을 확인했다. 수진이 사건 직후 친정집에 전화했던 기록이 눈에 띄었다. 그 전화는 그녀의 남동생 이정훈에게 걸려 있었다. 정훈은 33세로 정신지체 2급 장애를 가지고 있었다. 경찰은 즉시 정훈을 소환했다. 그는 조사실에 들어서자마자 불안한 눈빛으로 형사들을 바라보았다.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가 더듬거리며 말했다. 하지만 김태호 형사는 정훈의 불안한 태도를 놓치지 않았다. 그는 부드럽게 그러나 단호하게 물었다. 정훈 씨, 누나가 힘들어했죠. 최민호 씨가 누나를 괴롭히는 걸 봤을 거예요. 정훈의 눈이 흔들렸다. 그는 손을 비비며 고개를 숙였다. 누나가 맞는 걸 봤어요. 그 사람이 누나를 때리고 욕했어요. 제가 화가 났어요. 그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다. 김 형사는 그를 다그치지 않았다. 대신 조용히 기다렸다. 마침내 정훈이 입을 열었다. 누나가 저를 불렀어요. 그 사람을 처리해야 한다고 했어요. 9월 3일 수진은 재조사를 받으며 마침내 진실을 밝혔다. 정훈이가 도왔어요. 그녀가 말했다. 저 혼자 할 수 없었어요. 정훈이가 가방을 옮기고 창고에 숨기는 걸 도왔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무겁고 갈라져 있었다. 정훈은 누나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다. 그는 최민호가 누나를 폭행하는 모습을 여러 번 보았고 그때마다 분노가 치밀었다. 수진이 그를 불렀을 때 그는 망설였지만 결국 따랐다. 그는 누나를 지키고 싶었다. 경찰은 두 남매의 진술을 바탕으로 사건의 전말을 재구성했다. 8월 29일 수진이 최민호를 밀쳐 쓰러뜨린 후 질식시켰고 정훈은 그 이후에 합류해 시신 처리를 도왔다. 그들은 함께 시신을 해체하고 함안 창고로 운반했다. 하지만 최민호의 유가족들은 다른 주장을 펼쳤다.
그들은 수진이 최민호의 재산을 노리고 계획적으로 살인을 저질렀다고 믿었다. 그들은 최민호의 재산 목록과 수진의 최근 행동을 근거로 들며 이 사건이 단순한 가정불화가 아니라고 주장했다. 김태호 형사는 유가족의 주장을 검토했다. 하지만 증거는 부족했다. 수진의 계좌에는 특별한 돈의 흐름이 없었고 그녀가 재산을 노렸다는 명확한 단서는 없었다. 대신 수진의 집에서 발견된 흔적들은 그녀의 삶이 얼마나 불행했는지를 보여주었다. 부서진 가구, 술병, 그리고 그녀의 일기에 적힌 절망적인 문장들. 그녀는 최민호의 폭언과 폭력 속에서 살아왔다. 그 고통이 그녀를 극단으로 몰아갔다. 조사실에서 수진은 고개를 숙였다. 그녀는 더 이상 변명하지 않았다. 제가 잘못했어요. 그녀가 속삭였다. 하지만 그 사람은 저를 너무 힘들게 했어요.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지만 흐르지 않았다. 김 형사는 그녀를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다. 그는 수진을 동정했지만 그녀의 죄를 용서할 수는 없었다. 그녀는 살인자였고 그 사실은 변하지 않았다. 경찰은 사건을 마무리 지었다. 하지만 창원은 여전히 이 비극으로 들끓고 있었다. 지역 주민들은 수진의 잔혹한 행위에 경악했고 그녀의 이야기를 두고 끝없이 수군거렸다. 누군가는 그녀를 괴물이라 불렀고 누군가는 그녀를 피해자라 동정했다. 하지만 진실은 그 어디쯤에 있었다. 수진은 피해자였고 동시에 가해자였다. 그녀의 삶은 비극이었고 그녀의 선택은 그 비극을 더 깊게 만들었다. 2011년 2월 24일 창원지방법원의 법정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 차 있었다. 이수진은 피고인석에 앉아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 밑에는 깊은 다크서클이 패여 있었다. 지난 몇 달 동안 그녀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밤마다 최민호의 얼굴이 그녀의 꿈에 나타났다. 그의 반쯤 감긴 눈, 푸르스름한 입술, 그리고 그를 향한 그녀의 분노와 공포가 뒤섞인 기억들이 그녀를 괴롭혔다. 그녀는 손을 무릎 위에 얹고 손톱을 파고들듯 쥐었다. 법정 안의 공기는 차갑고 무거웠다. 그녀는 이곳에서 자신의 운명이 결정되리라는 것을 알았다. 법정 한쪽에는 최민호의 유가족들이 앉아 있었다. 그의 자매와 조카들은 수진을 노려보았다. 그들의 눈에는 분노와 슬픔이 가득했다. 그들은 수진이 민호의 재산을 노리고 계획적으로 살인을 저질렀다고 믿었다. 재판 내내 그들은 이를 입증하려고 애썼다. 민호의 은행 계좌 내역, 그가 생전에 작성한 유언장, 그리고 수진이 그의 돈에 관심을 보였다는 이웃들의 증언을 제시했다. 그러나 그들의 주장은 단편적이었다. 명확한 증거는 없었다.
수진의 계좌에는 민호의 재산과 관련된 흔적이 없었고 그녀가 돈을 노렸다는 구체적인 물증도 발견되지 않았다. 검사는 수진을 향해 엄중한 목소리로 말했다. 이수진 피고인은 잔혹한 방법으로 피해자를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했습니다. 이는 인간의 존엄성을 짓밟는 범죄입니다. 그의 말은 법정 안을 울렸다. 수진은 고개를 더 깊이 숙였다. 그녀는 변명할 말이 없었다. 그녀는 자신이 저지른 일을 부정할 수 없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서는 여전히 그날의 기억이 그녀를 괴롭혔다. 민호의 폭언, 그의 손이 그녀의 팔을 붙잡던 순간, 그리고 그녀가 그를 밀쳤을 때의 충격적인 소리. 그 모든 것이 우발적이었다고 그녀는 믿고 싶었다. 하지만 법정은 그녀의 마음을 읽을 수 없었다. 변호사는 수진의 삶을 변호하려 애썼다. 그는 그녀가 민호의 지속적인 가정폭력과 모욕 속에서 살아왔다고 주장했다. 이수진 피고인은 극단적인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행동했습니다. 이는 계획된 범죄가 아니라 오랜 고통의 결과였습니다. 그는 수진의 일기를 증거로 제출했다. 거기에는 그녀의 절망과 두려움이 적혀 있었다. 그는 나를 알코올 중독자라고 불렀다. 내가 미쳤다고 했다. 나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 그 문장들은 법정 안에서 읽혔고 방청석에서는 작은 소란이 일었다. 하지만 유가족들은 고개를 저었다. 그들은 수진의 고통을 인정하지 않았다. 그들에게 그녀는 단지 괴물이었다. 재판장은 침묵을 지키며 모든 증언을 들었다. 그는 수진의 자백, 경찰의 조사 기록, 그리고 증거물을 하나하나 검토했다. 2010년 8월 29일 수진이 민호를 밀쳐 쓰러뜨린 후 비닐봉지로 질식시켰다는 사실은 명백했다. 그녀가 시신을 8토막으로 해체하고 함안의 창고에 유기한 것도 부인할 수 없었다. 하지만 그녀가 재산을 노렸다는 유가족의 주장은 입증되지 않았다. 재판장은 사건을 가정불화로 인한 우발적 살인으로 판단했다. 계획적인 범행이 아니라 감정의 폭발이 낳은 비극이었다. 판결이 내려지는 순간 법정은 숨을 죽였다. 재판장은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다. 피고인 이수진에게 징역 20년을 선고한다. 수진은 눈을 감았다. 그녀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다. 그녀는 그 판결이 그녀의 삶을 영원히 바꿀 것임을 알았다. 이어서 재판장은 그녀의 남동생 이정훈에 대한 판결을 내렸다.
피고인 이정훈에게 징역 9년을 선고한다. 정훈은 법정 한쪽에 앉아 있었다. 그의 얼굴은 무표정했지만 눈에는 혼란이 가득했다. 그는 누나를 돕기 위해 범행에 가담했지만 그 선택이 그를 감옥으로 이끌었다. 수지는 법정에서 끌려나가며 딸을 떠올렸다. 민지는 이제 어머니 없이 살아가야 했다. 수지는 그녀에게 어떤 말을 남길 수 있을까? 미안해, 민지야. 그녀는 마음속으로 속삭였다. 하지만 그 말은 민지에게 결코 닿지 않을 터였다. 수지는 자신의 선택이 딸의 삶까지 망쳐 놓았음을 알았다. 그 죄책감은 그녀를 평생 따라다닐 것이다. 창원은 이 사건으로 충격에 빠졌다. 지역 신문들은 창원 토막살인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쏟아냈다. 사람들은 수진의 잔혹한 행위에 경악했다. 카페와 시장 골목길에서 그녀의 이야기가 오갔다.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지? 누군가는 그녀를 비난했다. 그 남편이 그렇게 괴롭혔대. 그녀도 피해자 아니야? 다른 누군가는 동정을 보냈다. 하지만 진실은 그 어디쯤에 있었다. 수지는 피해자였고 동시에 가해자였다. 그녀의 삶은 고통으로 점철되어 있었지만 그녀의 선택은 그 고통을 더 깊은 비극으로 만들었다. 수진이 친구에게 범행을 털어놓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법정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너무 무거웠어요. 그걸 혼자 감당할 수 없었어요. 그녀의 죄책감은 그녀를 짓눌렀다. 그녀는 자신이 저지른 일을 숨기고 싶었지만 그 무게는 그녀를 숨막히게 했다. 그래서 그녀는 친구에게 전화했던 것이다. 그 전화는 그녀의 마지막 구원의 손길이었지만 동시에 그녀를 파멸로 이끌었다. 정훈은 자신의 판결을 받아들이며 고개를 숙였다. 그는 누나를 지키고 싶었다. 민호가 누나를 때리고 모욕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그의 가슴은 분노로 타올랐다. 하지만 그는 그 분노를 행동으로 옮겼고 그 대가를 치러야 했다. 그는 감옥에서 누나를 생각할 것이다. 그리고 자신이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끝없이 자문할 것이다. 법정을 나서며 수지는 창원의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잿빛 구름은 여전히 낮게 깔려 있었다. 그녀는 숨을 깊이 들이쉬었다. 차가운 공기가 그녀의 폐를 채웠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다. 그녀는 자신이 저지른 일을 되돌릴 수 없었다. 그녀는 민호를 죽였고 그로 인해 자신의 삶과 정훈의 삶, 그리고 민지의 미래를 망쳤다. 그 사실은 그녀를 평생 괴롭힐 것이다.
시간은 흘렀다. 창원의 거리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다. 사람들은 점차 이 사건을 잊어갔다. 하지만 수진과 정훈에게는 그럴 수 없었다. 그들은 각자의 감옥에서 그날의 선택을 되새기며 살아갈 것이다. 수진은 민지의 얼굴을 떠올리며 눈을 감았다. 그녀의 눈에서 한 방울의 눈물이 흘렀다. 그것은 그녀가 흘린 마지막 눈물이었다.